오늘 개막전. 오늘 김택용이 떨어지면 스타리그 이제 존망이에요. 진짜 존망이야. 김택용이 일단 무조건 올라가야 돼. 만약에 김택용이 결승까지 올라가면 제가 장충체육관 잡는 걸로. 장충체육관. 이거. 이 새끼 무슨. 진짜 여러분들 내가 웬만하면 얼굴 보고 안 웃는데 이 새끼는 좀 웃어야겠어요. 예?
네?
뭔 냄새? 아!
대박! 대박이다! 아, 대박이다!
아!
아, 어떡해?
지금 김택용님이 보다가
아, 김택용 떨어졌죠!
지금 현자 타임 왔어요. 자, 김택용 얼굴.
아니, 김택용 떨어졌어, 너 때문에 오늘.
김택용 떨어지면 안 돼요. 김택용 떨어지면 안 돼요.
아니, 이거 안 붙어. 됐어, 됐어.
아, 우리는 또, 됐다.
아, 버려, 버려.
아, 버려. 자.
아. 와, 분노했어.
와! 제재!
어떡해.
김명운이 8강에 올라갑니다. 자, 일단 김명운 선수 제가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김명운 인터뷰 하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리네요. 김명운이 8강에.
야, 근데 김택용이 떨어지냐? 어떡하냐?
자, 일단은 인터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이, 축하드립니다, 김명훈 선수.
아, 진짜 축하드리는 거 맞아요?
아유, 진짜 축하드리죠.
야!
너무 축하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일단은 8강에 올라가셨는데, 팬분들에게 일단은 소감 한 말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아, 네, 뭐, 일단 기대하셨던 태경이가 떨어져가지고, 저도 좀 죄송한데, 그래도 저도 먹고 살아야 돼가지고, 그런 거니, 열심히 한 거니까, 네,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요.
야!
야! 아, 근데! 야, 몰라. 연보성이 올라가면.
왜?
연보성. 김명훈 선수.
네.
지금 이제 B조, 이제 패자조에서 최종전에서 올라가셨기 때문에 B조 1등이라 하지 않습니까?
네네.
아, 결승은 못 가네.
네.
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 이거 안 되겠다.
네.
8강부터 여기 컴퓨터 2개 세팅하고 이거 흥행하려면 오프라인으로 가. 김태경 없잖아. 여러분들 가서 주작해가지고 싸움 만들어. 스토리 만들어. 골! 노짤 프로게이머 친구는 있잖아. 오라 그래, 니가. 니가 오라. 내가 오라 마. 돈 달라 그래. 근데 니가 오라 그래. 아니, 해야 된다. 야, 이거 존나. 야, 이 김택용이 떨어졌어. 해야 돼. 니가 하는 거다. 애한테 말해가지고 8강부터. 어? 아, 오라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컴퓨터 두 대 설치해가지고 이거 딱 천막 쳐가지고 해야 돼. 어? 용달 그 대전처럼 그거 해야 돼. 콜? 이거 해야 돼. 여러분들. 자. 아, 그래. 누구지? 여보세요?
노태경 리그 만만세.
자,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오늘 철구 형이 태경이 형 꼭 올라갔으면 좋겠다 했는데, 못 올라갔네.
니가 제일 왜 하라 했잖아, 이 새끼야! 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 이 새끼가 맵 한 개 골라봐라. 홍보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이게 통해야 저거가 이게 흐름을
근데 자, 뒷발로, 코리버! 코리버 스스로까지!